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여러분들은 한 폭의 그림을 본다면 어떤 그림이 떠오르세요? 오늘 말씀을 읽으면서 가장 크게 떠오르는 건 뭐냐면 참 아름다워라요? <laughs> 예. 한편의 그림을 보는다면 시냇가에 심기어진 나무, 그죠? 시냇가에 심기어진 나무를 우리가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볼 수 있습니다. 맑은 시냇물이 쫙 흐르고 있어요. 그리고 그 옆에 나무들이 심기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그 나무에는 열매가 달려 있어요. 그런데 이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무엇을 상징하냐면요, 복받은 사람들을 상징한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들의 모습을 이렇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왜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복을 받은 사람들을 말하고 있는 걸까요? 먼저는 물 때문이에요. 물. 네. 팔레스틴 지역은요, 물이 없어요. 우리 오늘 진짜 특이한 날이잖아요. 라스베가스도 비가 이렇게 오다니요. 그죠? 마찬가지예요. 어떤, 제가 어저께 혼났어요. 날짜를 잡아도 비 오는 날 잡았다고 어떤 분이 저를 혼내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하나님의 계획이라니까요. 이게 정말 우리를 사랑하셔서 시원한 날을 주시려고 이 하나님이 이렇게 하신 거예요. 저는 걱정 하나도 안 했어요. 분명히 하나님께서 다 계획이 있으시다. 이렇게 시원한 날 주시잖아요. 예. 그런데 이게 팔레스틴 지역에서도 이 비가 온다는 것이 굉장히 특이하고 희귀한 일인 거예요. 그러니까 물이 너무 귀해요. 그런데 게다가 또 문제가 뭔지 아세요? 물, 아니 지질, 땅. 이 땅이 모래라서 아무리 비가 와도 고이질 않아요. 다 밑으로 빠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팔레스틴 지역에 물이 있다 그러면 그 땅은 아주 축복받은 땅이라고 여겨졌습니다. 만약에 어떤 사람이 땅을 파다가 우물이 터졌어요? 그 사람은 축복받은 사람이에요. 이 물, 이 물 자체가 축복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나무가 있는데 물 옆에 심겨진 나무래요. 그래 얼마나 축복받았겠어요. 열매를 안 맺을래야 안 맺을 수가 없는 겁니다. 그것을 바로 오늘 형상을 통해서 복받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런 삶을 뭐라고 말하냐면 모든 일이 다 형통하다라고 말을 해요. 그리고 시절을 쫓아 과실을 맺는다라고 말해요. 그 정도로 축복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하면 우리의 삶이 정말 축복받은 삶을 살 수 있는가? 오늘 본문 말씀을 통해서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먼저 일 절 말씀에 보니까 의인, 의인이 바로 축복받은 사람이래요. 의인. 자, 일 절 말씀 한번 보세요. 가장 먼저 누구에 대해서 나오고 있습니까? 복 있는 사람이라고 나오고 있죠. 복 있는 사람. 네. 복 있는 사람은 누구인가? 이 원뜻이 뭐냐면요, 복받을 길을 떠나지 않는다는 뜻이에요. 그래서 복받을 길만을 따라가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그럼 그 사람이 누군가? 일 절 말씀에 보니까요, 복 못 받는 사람들이 먼저 나와요. 그러니까 우리는 그 반대로 살면 되는 거예요. 복 못 받을 사람이 누군지 아세요? 첫 번째로 누가 나와요? 악인의 꾀를 쫓는 사람. 예. 복 받는 사람은 하나님을 쫓는 사람이거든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는 사람인데 복 못 받는 사람은 뭐냐? 악인의 꾀를 쫓는 사람이래요. 악인의 꾀. 거짓말, 뭐 겉모술수, 막 이런 것들을 하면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예요. 예. 그 하나님께서는 우리로, 우리라, 우리에게 반대로 살라고 그러세요. 반대로 뭐냐? 하나님 말씀만 따라 살면 된대요. 하나님 말씀 따라 살면 의로운 삶을 살고 죄의 꾀에 넘어가지 아니하고 살 수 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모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시길 간절히 바래요. 예. 또 두 번째로 뭘 말하죠? 거기서 어떤 사람이에요? 죄인의 길에 서는 사람. 이게 어떤 사람들이냐면 길을 잘못 든 사람들이에요. 뭐냐면 계속 죄를 지으면서 살아가고 그 사람의 삶 자체가 죄를 짓기 위해서 더 노력하는 사람들을 말해요. 그런데 우리는 그렇게 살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죄를 이기고 거룩한 사람이 바로 복된 사람이다 라는 것입니다. 셋째는 어떤 사람들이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않는 사람들이에요. 오만한 자는 뭐냐면 조롱하고 어, 비아냥거리는 사람이에요. 비웃는 사람들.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하는데 어, 비웃어요. 심지어 하나님마저도 비웃어요. 요즘에 보니까 영화를 보면 다 알잖아요. 예수님의 이름이 어떻게 쓰이고 있습니까? 욕으로 쓰이잖아요. 욕으로. 이런 세상, 이것이 바로 오만한 자의 자리에 선 것입니다. 우리는 겸손한 자리로 내려와서 하나님을 높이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비아냥거리고 조롱하는 것이 아니라 격려하고 사랑하는 사람이 될 때 우리는 바로 축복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진짜 축복받은 사람은 뭐냐? 이 절에 나와요. 자, 이 절 말씀 한번 같이 읽을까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합니다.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한다 라고 말해요. 여기서 율법이 뭐냐 하면 성경을 말합니다. 성경. 성경 전체를 내 인생의 가르침으로 보는 거예요. 그리고 그것을 읽고 내 마음에 담고 또 순종하는 삶을 사는 거예요. 그 사람은 축복받지 않을래 않을 수 없다라는 겁니다. 제가 거짓말하는 것 같죠? 아니에요. 살아보시라니까요. 하나님의 말씀 읽고 내 마음속에 담고 순종해 보라니까요. 하나님이 축복 하나 안 하나 시험해 보세요. 시험하세요. 정말로 하나님은 살아계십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의 삶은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집중되어 있어요. 주야로 묵상한대요. 밤낮을 가리지 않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그 말씀을 묵상하고 삶으로 살아내는 사람들, 그 사람들이 축복받은 사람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가 최고의 축복을 받은 모든 사람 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최고의 복받은 사람들 누구냐? 말씀이에요. 성경. 성경을 읽고 마음에 새기시고 순종하세요. 여러분의 삶이 틀려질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이 함께 하실 겁니다. 붙들어 주실 것입니다. 두 번째로, 악인은 절대로 복받은 사람들 아닙니다. 악인은 아무리 그들이 잘 살아도, 아무리 명예를 누려도, 아무리 인기가 많아도 그 사람들은 복받은 사람들 아니에요. 우리가 부러워할 사람들이 아니라는 뜻입니다. 여기서 의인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시냇가에 심긴 나무라 했죠. 악인은 뭘로 말하죠? 바람에 날리는 겨와 같다. 겨. 겨 그러면 여러분은 뭐가 생각이 나세요? 그냥 얼마나 무가치하면 날려버리잖아요. 하늘에 이렇게 해서 날려버리죠. 무가치. 그 삶 자체가 방향성이 있나요? 날아가는데 방향성이 있지 한 방향으로 나가요? 아니죠. 불안해요. 허무해요. 허망한 인생이에요. 또 하나 겨가 뭘 말하냐면 하나님이 언젠가 가르신다 그랬거든요. 알곡과 쭉정이를 가른다 그랬고 양과 염소를 가른다 그랬고 의인과 악인을 가른다 그랬습니다. 그때 훅 날아와 버릴 거예요. 오직 의인, 의인들만 하나님께서 인정하시고 그 삶을 붙들어 주신다라고 말을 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뭐예요? 의인과 악인의 차이가 뭐죠? 착하게 산 거 그게 아니에요. 도덕적으로 선한 게 아니에요. 뭐냐면요, 예수님 믿느냐 안 믿느냐예요. 예수님 믿는 사람은 죄 용서 받고 의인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은 악인의 삶을 사는 거예요. 왜냐? 죄가 그대로 있거든요.
그 차이인 것입니다. 좀 극단적인 예를 들자면 혹시 여러분은 어느 쪽이 더 부러우세요? 가난한데, 가난한데 극단적이라고 그랬습니다. 가난한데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앞에서 살아요. 부자인데 수단과 방법을 안 가지고 죄를 지으면서까지 부, 부유한 삶을 살아요. 어떤 쪽이 더 편하세요? 아니, 어떤 쪽이 부러우세요? 네. 우리 그런 분 없으세요 혹시? 부자인데 하나님 앞에서 사는, 아주 교묘하게 <laughs> 부를 갖다가 다. <laughs> 우리가 만약에 극단적이라면 우리는 가난해도 하나님 위해 사십시다. 그게 복받은 사람이에요. 그게 하나님 기뻐하시는 사람이라고요. 악인은 아무리 부자여도 부러워할 게 없어요. 왜냐? 그 끝이 허망하기 때문에 그래요. 그 끝이 천국에 이르지 못해요. 이런 교훈이 있더라고요. 돈으로 집은 살 수 있어도 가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시계는 살 수 있어도 시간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침대는 살 수 있어도 잠을 살 수는 없다. 돈으로 책은 살 수 있어도 지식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의사는 살 수 있어도 건강은 살 수 없다. 돈으로 직위는 살 수 있어도 존경을 살 수는 없다. 돈으로 피는 살 수 있어도 생명을 살 수는 없다. 돈으로 관계는 살 수 있어도 사랑을 살 수는 없다. 라는 말이 있어요. 이 세상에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너무 많아요. 그런데 예수님 안에 들어와 보세요. 이게 다 내 거 된다니까요. 진짜 이 돈으로 살 수 없는 게 내 거가 돼요. 이게 복이라는 이름 안에 다 들어가 있어요. 예수님이 우리 안에 선물로 주시는 거예요. 제가 그 말씀 항상 드리잖아요. 저는 어렸을 때 가장 받기 원했던 게 뭔지 아세요? 종합 선물 세트예요. 종합 선물 세트. 종합 선물 세트 주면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 안에 뭐 초콜릿, 캔디, 과자, 껌까지 다 있어요. 너무너무 좋아요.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가 종합 선물 세트라니까요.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마음에 영접하시면요, 그분과 함께 살면요, 그 복이 내 거예요 다. 그 은혜가 있다는 겁니다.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 바로 그런 사람, 그런 은혜가 있다는 것이에요. 또 이런 사람들은요, 반드시 열매를 맺게 되어 있습니다. 열매 맺는 데잖아요. 뒤에서 서, 설교하잖아요, 지금 제가. 어, 열매, 열매 맺는다고.
어떤 열매냐면요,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자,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다. 그죠? 사랑의 열매를 맺게 돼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어쩔 수가 없어요. 주님께서 함께 하기 때문에. 그러면 악한 사람은 하나님께서 인정 안 하십니다. 이 땅에 아무리 잘 살아도 부자, 명예, 또 여러 가지를 갖추고 인기를 가졌다 해도 아니요, 하나님 앞에는 인정받지 못합니다. 자, 셋째로요. 그러면 이 둘의 차이는 뭘까요? 의인과 악인의 차이는 뭐죠? 육 절 말씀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육 절 마지막 절입니다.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무릇 의인들의, 의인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의 길은 망하리로다. 가장 큰 차이는 뭐예요? 의인과 악인의 가장 큰 차이는 뭐냐? 하나님이 인정받지 받느냐 안 받느냐예요. 하나님이 인정하시느냐 안 하시느냐. 하나님이 인정하는 사람은요, 가장 큰 복을 누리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이 동행해 주세요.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그 복들이 내 삶에 들어오기 때문인 것입니다. 시냇가에 심긴 나무가 열매를 맺듯이 그 삶에는 날마다 사랑의 열매를 맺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는 귀한 자리에 하나 되어서 모여 있습니다. 우리는 다 예수님 때문에 복받은 사람들이에요. 정말 복이 넘치는 사람들이에요. 그렇다면 오늘 같이 지내면서 한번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봅시다. 사랑의 열매예요. 오늘은 웃는 날이에요. 아셨죠? 서로를 향해서 웃으셔야 됩니다. 그리고 서로를 환영하고 사랑해 주세요. 양보해 주세요. 그래서 우리 안에 하나 되었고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하나 된 이 사랑을 오늘 나누시는 복된 축복의 사람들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 같이 기도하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안디옥 가족들 다 하나님의 말씀으로 충만케 해주셔서 최고의 축복을 누리게, 최고의 복을 누리게 해주세요. 또한 사랑으로 사랑의 열매를 맺는 복된 최고의 열매를 맺는 복된 우리 사랑하는 안디옥의 모든 가족들 될 수 있도록 역사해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한 목소리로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귀한 날 귀한 자리에 서서 주의 은혜를 나누며 아버지 아버지 은혜 가운데 하나님 함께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주의 은총과 자비하심으로 역사해 주세요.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역사해 주세요. 인도하심으로 역사해 주셔서 아버지 우리 복받은 사람들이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은혜 베풀어 주시고 또한 사랑의 열매를 맺을 수 있도록 도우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며 함께 나아가는 은혜의 역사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도와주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날 예수님 안에서 한 형제 자매 되었음을 확인하며 한자리에 모여 있습니다. 주 예수님, 우리가 복을 누리는 사람이 되었사오니 이제 그 복을 나누어지는 사랑의 열매를 맺는 우리의 삶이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가 사랑의 날 되어지게 하시고 서로를 위해 기도하는 날 되어지게 하시고 서로의 손을 잡고 예수님 안에 한 형제됨을, 자매됨을 체험하는 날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